<laughs> 안 맞지롱, 안 맞지롱. 좀 맞춰봐.
계속 장난칠 거냐?
당연하지롱. 시베리아의 쪼잔한 북풍에 걸고 진지한 녀석은 완전 꼴사납고 멋없거든. 그리고 멋있는 녀석이란 이런 걸 할 줄 아는 녀석이라고. <laughs> 안 그랬 늙은이? 한 방에 쭉 뻗어버렸네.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도 모르겠지. 베이슬리스님께서 주신 이 능력은 말이.
알고 있다.
어?
그건 국제기사 컨트롤 장치잖아. 네가 날씨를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다는 건 알고 있다.
띵동댕! 촉촉박스 영감쟁이네. 그렇다면 혹시 내 꿈이 뭔지도 알고 있으려나?
그게 무슨 말이지?
<laughs> 실은 말이야. 이 몸께서 너희 구닥다리들이 경우에 맞지 않는 프란신의 인형한테 쑥 반했거든.
그게 무슨...
너희 구닥다리들이 인간들을 흉내내서 프란신의 인형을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만들었잖아. 솔직히 그 작품들을 보는 사이에 갑자기 머릿속에 톱니바퀴가 천천히 삐걱거리기 시작했거든. 아, 그게 바로 인간들이 말하는 사랑이구나 라는 걸 깨달았지. 하지만 페이슬리스님께서는 그러셨거든. 프란신의 인형은 이미 이 세상에 없다고. 내가 얼마나 실망했는지 알아? 그런데 글쎄, 프란시느가 아직 죽지 않고 이 세상에 있었지 뭐야?
엘레오놀 말인가?
아하하하! 그렇게도 부르지로? 내가 얼마나 기뻤다고! 다들 그녀를 보고 프란신의 인형의 환승이라고 떠들어대지 뭐야! 그때부터 계속 지금까지 난 인간들처럼 꿈을 꾸기 시작했단 말씀! 서커스 곡예사였다는 시로가나인 그녀와 앞으로 영원히 신나게 노는 꿈을 말이야. 하지만 프란시느는 페이스리스님의 것이었잖아. 그래서 포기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말이야! 일이 어디서부터 꼬였는지 모르겠지만 페이스리스님은 지금 우주정거장에, 프란시느는 그 기차에 있어. 그럼 괜찮은 거 아니야? 내가 프란시느를 가져도 상관없잖아, 안 그래? 페이스리스님께 무슨 사정이 생겨서 프란시느가 필요 없게 된 게 분명하니까. 내 말이 맞지?
이제 나랑 프란시르는 알콩달콩 영원히 끝나지 않는 코미디를 할 거야. 인간이 없는 세상에서 단둘이. 자, 판탈로네, 난 빨리 널 부셔버리고 가야겠어. 지금 이 기차에 타고 있는 네가 충성을 다하는 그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기 위해서 말이야. 응?
<laughs>
왜 웃어? 이 몸이 지금 무슨 재미있는 얘기를 했던가?
지금까지 우리 레카트로 비오네는 어떻게 하면 브라시느님을 웃게 할 수 있을까 하며 최선을 다했지. 하지만 브라시느님께서는 우리를 보고 전혀 웃지 않으셨다. <laughs> 이제야 알았지, 그 이유를. 그건 내가 진심으로 웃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이야. 할리퀸, 고맙구나. 네 덕분에 방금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으니까.
좀 알아듣게 말해줄래?
네가 그 누구보다 대단한 광대란 뜻이다. <laughs> 뭐? 브라시르님의 모습을 보고 한눈에 사랑에 빠졌다고.
<laughs> 사랑에 빠져. 오토마타가 사랑에 빠졌다고. <laughs> 웃어줄 관객이 한 명도 없는 세상에서 코미디를 하겠다고. <laughs>
판탈로네, 이 자식 부셔버리겠어.
그런 상황을
입 닥쳐.
웃기고 자빠졌다라고 하지.
입 닥쳐, 판탈로네!
<laughs> 어리석은 할리퀸, 무슨 일이 있더라도 그 여인이 네 여자가 되는 일은 결코 없을 거다.
왜지?
내 귀로 똑똑히 들었거든.
난 너의 시로카네라고. 뭐?
네, 그녀의 모든 걸 가진 사람은 이미 그녀가 직접 정했다는 거다.
<laughs> 불쌍해서 어쩌냐?
입 닥쳐! 입 닥쳐! 빌어먹을 판탈로네! 프란시르는 내 여자야! 내 여자로 만들 거야! 어디서 감히 비웃어!
할리퀸, 그 연인은 브라시르님이 아니다.
뭐?
다시 말해줄까? 브라시르님이 아니고.
저쪽이 닥쳐!
할리퀸, 진지한 건 꼴사납고 멋없다고 하지 않았나?